살짝 많이 안 좋은데? 이 몸 등장! <laughs> 이 몸 등장! <laughs> 바로 그냥 멈출 수 없는 힘. 제이스 상대면은 처음에 견제를 되게 많이 할 거니까 방패로 스타트를 합시다. 어차피 제이스랑 모데 상성은 처음에 좋지가 않으니까 조금 뒤로 빼줍시다. 으, 밀어내는 것 봐. 으. 집 갔다 옵시다. 텔 있으니까 한번 갔다 와도 돼요. 신발 하나 사옵시다. 이렇게 두 개. 좋아요. 육 렙 찍으면은 제이스 킬각. 제이스 풀은 아직 있으니까 천천히 합시다. 요즘에 신발이 귀해. 신발값이 올라가지고 신발이 또 인플레이션 당해서 신발값을 빨리 충당을 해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신발 살 돈이 없어. 제이스 신발 없죠? W passive 게이지 조금만 채울게요. 얘 나 밀어낼 거거든? 그렇지. 좋아요. 솔로 킬 좋았고 라인 밀어줍시다. bottom은 bottom이 지는 거는 top과 연관이 없다. bottom이 이기는 것 또한 top과 연관이 크게 없다. 그렇기에 알아서 성장하십시오, 휴먼. 에코 와야 되는데 이거? 진짜 다 버텼는데. 와우! 까비! 야, 의도를 한 건진 모르겠는데 에코가 돌아와가지고 휴웨이 큐크를 막아줬어. 의도 한 건가? 의도한 건가 이거? 진짜로? 진짜예요? 진짜라면 고수. 야, 에코 고수. 제이스 데려가면 못 이겨. 지금 월식 나왔어. 집 보내주세요! 집 보내주세요! 집 보내주세요! 집 보내주세요! 감사합니다. 좋았고. 제이스 대 모데 하면은 모데가 약간은 불리한 상성이에요. 아무래도 원거리 대 근거리다 보니까 모데가 약간 성성은, 상성상은 좀 불리한데 그래도 막 엄청나게 못 이길 정도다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불리한 상성은 맞으니까. 이거 뭐야? 가고 있긴 한데 가는 게 맞나 모르... 다 피하는데?
제이스를 데려가는 게 맞나 모르겠다.
막을 수 없어.
바드 뭐야 이거?
집중하시.
아, 또 와르도! 너무 아깝고.
흔들리지 말아요.
이제 이쯤 되면은 제이스를 잡는다기보다는 약간 포탑에서 말려 죽인다라는 생각으로 게임을 하시면은 조금 편하거든요. 요런 느낌으로. 너 씨에스 먹지마. 왼쪽? 오른쪽? 밑으로. 그렇지. 이것이 바로 <laughs> 그래, 너 스킬도 피했으니까 내 스킬도 맞지마. 그래야 공평한 거지, 그지? 근데 난 열심히 피했는데 넌 되게 쉽게 피한다. 무난하게 사이드 운영하고 쭉 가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. 료이키 텐카이 어서오고 어서오고 맛있고. 아, 원딜이 그렇게 앞에 있으면 안 되지. 지지. 좋았다. 그게 아니네. 점화가 아니잖아. 뼈방패? 뼈방패는 생각을 못했는데. 피가 안 단다 근데? 어어어어어어어. 모데로 카밀이요. 카밀이 이기죠. 모데는 대부분 못 이긴다고 보시면 돼요. 모데가 라인전에서 막 유리한 상성이 그닥 없어가지고 대부분 다 불리합니다. 아쉽게도. 아, 늦었다 이거. 아, 아까운데? 내가 쟤를 잡을 수 있을까? 그래, 네가 먹는 게 낫지 않냐? 좋았고. 아니, 아무리 그래도 난 이 이상 가기 힘들어. 좋았고. 그렇지. 나이스 스노우볼. 좋았디. 사실 이거 가면 안 되거든요? 근데 너무 가고 싶은 걸 어떡해. 가면 게임이 터질 것 같은데 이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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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아? 난 이건 못 참아. 난 이건 못 참아. 좀 가야겠어. 살짝 많이 안 좋은데. 이 몸 등장. <laughs> 이 몸 등장. <laughs> 바로 그냥 멈출 수 없는 힘. 좋았다. 이게 또 탱커의 묘미 아니겠습니까? 딸깍딸깍 하니까 적삭제라고요? 탱커는 각을 잘 봐야 됩니다. 딸깍딸깍이라고 하면 안 돼요. 하늘을 잘 읽었다 라고 하십시오. 이건 뭔데? 야, 미쳤다. 말파이트 보셨습니까? 방금 삼 인궁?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가, 가고 있어. 가, 가고 있다. 기다려라. 말파이트 대신 맞아준다. 어, 그냥 이러면 죽잖아 얘. <laughs> 어이쿠. 가라 릴리아. 난입이라 겁나 빠르네. 야, 라이즈 궁 쓴다 야. 어, 야 조이다, 조이, 조이, 조이다. 야, 파란 조이다. 파란 파란 조이 뭐고? 어, 내가 다 먹어. 어, 잠깐만, 나 그만 맞아야 되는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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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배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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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배봐. 나 궁이 없어, 나 궁이 없어. 어, 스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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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 맞추기. 오, 오, 와드 받기. 오, 오, 아프다, 아프다, 아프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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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급다, 급다, 급다. 오, 오, 오. 아닌 것 같은데? 에코 mana가 없어. 할 거 다 한 것 같은데 방금? 야오! 정원 어쩔 수가 없었다. 미안하다. 좀 뭐 알아 하겠죠? 화이팅! 말파이트 카멜 이기고 싶다.
말파이트 카밀 이길 수 있을까? 오! 아! 지지. <laughs> 뭐고? 좋았다.
Now I'm finally right here with you.